찬송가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이십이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율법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율법 외에, 이제는 율법 외에, 율법이 완벽했다면 하나님의 의가 준비하실 필요가 없었겠지요. 율법이 구원을 얻는데 완벽하지요. 그런데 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구원을 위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하나님의 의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율법과 선지자라고 하면 구약 성경 아닙니까? 이미 하나님의 의가 구약 성경 안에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냥 갑자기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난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으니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의로워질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이 율법으로는 사람이 의로워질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사도 바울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위로 천국 갈라 그러고 도덕적으로 착해서 또 수양을 쌓아서 율법을 지켜서 천국 가려고 하는데, 의로워지려고 하는데 누구도 율법으로는 의로워질 수가 없다는 말이지요. 율법의 중요한 역할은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대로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의 역할은 죄를 깨닫게, 죄를 죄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율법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한 의는 무엇이냐? 이것은 어거스틴이 말을 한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중생의 은혜이며, 중생은 거듭나는 거 아닙니까? 거듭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들을 살리셨도다. 이미 죽었던 우리를 다시 거듭나게 하는 것이 바로 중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는 중생의 은혜이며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고자 값없이 주신 은혜이고, 값없이 주셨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받는 것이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의를 얻기 위해서 율법을 지켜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예수께서 해결해 주심으로 값없이 구원을 얻는데 우리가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왜? 지킬 수 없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그것이 바로 중생의 은혜인데 값없이 주신 은혜이고 율법의 행위를 배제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율법의 행위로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어거스틴은 말을 해놨고, 칼빈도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을 인용해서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칼빈도 이 말씀을 이렇게 주석을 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한 의가 왜 나타나야 하느냐? 율법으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는 율법과 관계없이 나타난 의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으로는 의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니라. 이것이 율법으로부터 나오고 선지자들로부터 나왔다. 이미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한 의가 있는데 율법에도 있고 선지서에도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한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이십일 절 말씀에 율법 외에 구원을 위해서 율법을 줬는데 율법을 지킬 수 없으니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있었다. 이것은 뭐냐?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다. 누구를 말미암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차별 없이 구원을 받습니다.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것이 중요하지 믿음이 크냐 작으냐 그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이 크고 작은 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은 후에 열심히 말씀생활, 경건생활, 신앙생활하면 믿음이 자라서 역사하는 믿음이 되죠. 그러나 어린 아이와 같이 자그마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은 구원받는 하나님의 의다 이겁니다. 차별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에 대해서는 너나 나나 누구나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면 오케이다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죠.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나라 가서 상급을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하고는 상관없단 말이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있고 없고, 이 믿음은 자라나는 믿음을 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도 장성한 믿음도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상급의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우리 믿음은 자라야 돼. 그래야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분명한 길이 열린다는 말이에요. 믿음이 자라지 않으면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고 자칫 잘못하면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하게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자라면 다르죠. 구별된 삶을 살아가죠. 오늘 우리는 이십이 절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은혜죠. 차별이 없느니라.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차별 없는 구원을 받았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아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이 땅에서도 잘 되고 우리 자손들도 잘 되는 것인데 참 그것을 모르고 그냥 우리가 세상에 팍 꽂혀가지고 세상 것으로 만족하고 이 세상이 전부 다인 것처럼 착각하고 세상 떠나면 끝나는 줄 알고 믿는 사람들도 자살한다니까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아멘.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정말 이 구속의 은혜에 정말 감사하면서 맡은 직분 감당하면서 우리 가정을 든든히 지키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혁교회 다섯 가지 핵심 원리가 있습니다. 뭐 장로교회를 개혁교회라고도 하고, 이 개혁교회의 다섯 가지 핵심 원리, 첫째가 오직 성경입니다. 오직 성경. 둘째가 오직 믿음입니다. 셋째가 오직 은혜입니다. 넷째가 오직 그리스도. 구원은 예수 외에 없다. 오직 그리스도. 다섯 번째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 개혁교회의 핵심 원리는 성경 중심의 신앙입니다. 구원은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린다. 이 다섯 가지 핵심 원리를 기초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 핵심 원리만 우리가 바로 알아도 세상을 살아가는 방향이 달라요. 그런데 잊어먹고 망각하고 관심 없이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입니다. 이 믿음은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오직 성경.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 말씀 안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복음에는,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게 복음 아닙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그러잖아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뭡니까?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얻은 이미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하나님께서 계획을 다 세우신 그것이다 그 말이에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인이 누굽니까? 율법으로는 의인이 될 수 없잖아요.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고 믿는 자들이 칭의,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위로 율법으로 착하게 살았다고 도덕 윤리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기부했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오직 믿음. 그러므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 편에서 시작한 이 믿음의 역사. 믿음은 우리가 내가 믿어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시작하신 겁니다. 믿음의 역사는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주관적인 고백에 의하여 믿는 자의 삶에 실제적으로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믿, 믿음은 내가 직접 고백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이에요. 어제 저녁에 오후 예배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죽은 자들을 위한 세례에 대해서 일 세기, 이 세기 그때 죽은 시체 밑에 사람이 깔려가지고 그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고백은 내가 고백을 해야 돼요. 살아있을 때 고백을 해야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 그것이 하나님의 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씀입니다. 구원에 의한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다. 이렇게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 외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로서 인류를 구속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신앙의 대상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또 한 주간 세상에 나가서 살 텐데 하나님의 의, 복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개혁교회 다섯 가지 핵심 원리, 성경, 믿음, 은혜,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구원받은 자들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이른 아침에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일깨워 주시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이미 구약 성경에 말씀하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놀라운 이 진리의 말씀, 우리가 수백 번 수천 번 들어도 감사하고 우리가 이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 감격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가정을 굳건히 잘 지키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생업에 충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하셨사오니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 무겁다고 힘들다고 지친다고 버리지 말게 하시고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기도 제목들을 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영상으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시며 연로한 우리 성도들, 유약한 우리 아이들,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자양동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항상 기쁜 소식, 즐거운 소식 들리게 하옵소서. 군대 가 있는 우리 자녀들, 외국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학업과 생업에 열심히 충성하고 일하는 우리 자녀들 주님께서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앞길에 하나님의 크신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